동기부여 삼육오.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. 가정교육의 중요성. 어릴 때 몸에 밴 버릇이 늙어 죽을 때까지 고치기 힘들다는 뜻으로 어릴 때부터 나쁜 버릇이 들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는 말입니다. 얼마 전에 친구들과 함께 점심을 먹으러 한 식당에 갔습니다. 그런데 서너 살로 보이는 남자아이가 식당 안을 뛰어다니며 소리를 지르고 난리를 피고 있었습니다. 모든 손님들이 그 아이 때문에 정신이 없었습니다. 손님 중에 육십 대로 보이는 한 신사분이 그 아이를 붙잡고 얘야, 식당에서 뛰어다니고 소리 지르면 안 된다. 점잖게 타일렀습니다. 그러자 그 아이는 울면서 자기 엄마에게로 뛰어갔습니다. 그 아이의 엄마가 더 가관이었습니다. 아이를 타일른 신사에게 다가가더니 당신이 뭔데 우리 애한테 이래라 저래라 해? 우리 아들 기죽이지 말고 밥이나 먹고 가! 하고는 애를 데리고 식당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. 이 상황을 지켜보던 모든 손님들이 기가 막혀 했습니다. 저런 엄마 밑에서 자라날 아이의 앞날이 정말 걱정되었습니다. 아이의 인성과 도덕성을 형성하는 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가정교육입니다. 사회와 학교의 역할도 반드시 필요하지만 아이의 근본을 만드는 힘은 가정교육으로부터 나옵니다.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는 말처럼 유아기의 인생은 만 삼 세에서 육 세 이전에 발달합니다. 전문가들은 늦어도 삼 세에서 육 세 이전까지 올바른 인성교육과 예절교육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아이들은 부모의 행동과 말투, 작은 습관까지 따라하고 닮아갑니다. 올바른 가정교육이 이루어지려면 부모부터 먼저 변화하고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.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라는 속담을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서 우리의 아이들이 올바른 인성과 예절을 갖출 수 있도록 가정교육에 최선을 다합시다.